시어머니는 시터 할머니에게 견딜 수 없는 모욕감을 느꼈습니다. 안녕하세요. 2살 된 딸아이를 키우는 30대 워킹맘입니다. 육아휴직을 최대한으로 쓰고 직장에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. 아이 돌봄이 너무 걱정이었는데 다행히 경력 많으신 60대 시터 할머니를 소개받아 6개월째 아이를 맡기고 있습니다. 시터 할머니는 정말 천사 같은 분이세요. 아이와 잘 놀아주시고 책도 많이 읽어주시고 요리도 정성스럽게 해주세요. 무엇보다 아이가 시터 할머니를 너무너무 좋아해요.
할머니 언제 와? 할머니랑 놀고 싶어.
이런 말을 하루에 몇 번씩 해요. 그런데 시어머니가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저희 집에 오시는데 아이가 시어머니에게 다가가지 않고 우리 할머니 아니라고 진짜 할머니 언제 오냐고 땡깡을 피더라고요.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 얼굴이 싹 굳어졌지만
유리야, 그 할머니는 잠깐 돌봐주러 오는 분이시고 내 진짜 할머니는 나야.
아니야, 아니야. 할머니 진짜 할머니 아니야.
이게 뭐야? 내가 친할머니인데 돈 주고 고용한 남이 더 좋다는 거야?
어머니, 아이가 아직 어려서.
아이가 혈육보다 남을 더 따르게 만들다니. 너희는 아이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니? 아니, 친할머니가 있는데 왜 굳이 다른 사람을 불러?
엄마가 봐줄 거야 그러면?
내가 봐줄 수 있다고 했잖아.
어머니는 바쁘시잖아요.
바쁘긴 내 손주 보는데 바쁠 게 어디 있어?
시댁에 가도 시어머니는 아이와 놀아주기보다는 텔레비전을 보여주는 시간이 더 많았어요. 아이 입장에서는 함께 놀아주고 재미있게 해주는 시터 할머니가 더 좋을 수밖에요. 어머니는 한사코 본인이 아이를 봐주시겠다고 하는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. 시어머니는 일주일에 두세 번 본인 일정이 있으시고 아이 돌보는 것도 체력적으로 힘들어하세요. 그런데 자존심이 상하셨나 봐요. 시어머니 마음을 이해 못하는 것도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맞벌이 부부인 저희에게는 시터가 꼭 필요하고 아이에게 시터 할머니는 가짜 할머니야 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. 어떻게 해야 시어머니 마음의 상처도 달래드리면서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. 제 사연이 공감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